여기가 장보고 과학기지입니다.
해빙 밑 미세조류 그칠 거예요? 눈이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 마지막 사이트입니다. 눈이 오 센티미터 정도 쌓인 지점 십 센티미터 정도 자를 겁니다.
Hello.
도둑갈매기. 도둑갈매기.
오줌을 싸는 건가? 오늘 점심 샌드위치와 열일한 성실을 영. <laughs> 열일한 성철 영. 떠먹는 훈이.
밥 좀 편하게 먹으면 안 될까?
이제 일 년을 고생했던 전차대원들이 집을 가는, 짐을 싸서 집을 갑니다. 저희들과 바톤 터치를 합니다. 과연 나머지 빠빠이 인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하계 연구팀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새로 오는 하계 연구팀에 한해서 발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신발에 묻어있는 이물질들을 이렇게 소독하는 단계를 거친 뒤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입남극한 사람들의 짐인데요. 카고 트럭을 타고 왔습니다. 저희가 내려서 짐 정리를 해줄 거예요.
확 넘어지다, 확 넘어지면 조심해.
진짜 많네요. 저희가 빼겠습니다.
아니, 아니, 바로 빼야 돼.
짐을 모두 운반하였습니다. 체온 측정하고 발소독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눈이 상당히 쌓여있는데 남극의 눈은 보통 딱딱해요. 근데 지금 하계라서 눈이 녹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눈처럼 이렇게 바삭바삭 이렇게 됩니다. 근데 보통의 눈들은 부드러울 것 같은데 엄청 딱딱해요. 이런 거. 그래서 함부로 넘어지거나 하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 이런 눈들이 좋은 건데, 그쵸? 이런 눈들을 잘 볼 수가 없어요. 일을 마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맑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눈이 많지만 여기는 그 나름대로의 하계 시즌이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눈들이 다 녹고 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뭐 오존층 문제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눈이 녹은 남극 장보고과학기지죠. 지구온난화 뭐 그 나름대로의 계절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그 계절의 특이성이 오면 확실히 인간에 대한 환경오염 문제를 드러낼 수 있는 거죠.
치카치카. 이 홈을 따라서 이렇게 돌려주고 가운데도 이렇게 몇 번 지그재그 해주고, 면에 저 가루가 껴 있으면은 커피가 나오다가 옆으로 새가지고 이 밖으로 나와. 이 커피는 여기로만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딱 잡고 두 번 쳐주는 거지. 그 다음에 컵에 안 넣어. 음, 나오긴 나오는데 이 아구가 양쪽이 제대로 물리지 않았던가 아니면 거기 이물질이 많으면 여기 옆으로 꾸역꾸역 가지고 이 안에 이 가루가 들어가. 그리고 음, 여기 보면은 이 입자 크기 조절하는 이건데 뭐 굳이 손 안 대도 돼. 너무 곱게 갈면 이 가루가 많이 들어가. 다 떨어졌지? 네. 얘를 이제 빼고.
그 식당에 있는 거.
아, 그게 천만 원짜리네요.
예.
아.
아, 그 정도 할 건 볼 수 있나?
아, 그게 천만짜리야?
네. 원래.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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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조용한